오늘 봉독한 말씀, 한 주간 여러분의 삶을 인도하는 넉넉한 그리고 충분한 은총이요 또 능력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먼저 축원합니다. 여러분, 제자들 몇 명인지 다 아시죠? 열두 명의 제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늘상 주님께서 어떤 사역을 하실 때마다 이 열두 명과 같이 다니셨습니다. 근데 특별히 그 중에서도 어, 삼인방이죠. 최측근 제자들이 있습니다. 누구냐 하면 베드로, 그 다음에 야고보, 요한. 이것이 아마 최측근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왜냐하면 복음서에 보면 주님께서 제자들 다 열두를 데리고 다닌 적도 있지만 요 세 사람들만 하고만 특별히 같이 다닌 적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그 제자들 가운데 가장 신뢰할 수 있다, 또는 제자들은 많은 제자들 가운데에서 주님을 더 잘 아는 제자들이다, 이렇게 말해도 과언은 아닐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렇게 세 삼인방 중에 두 사람, 야고보와 요한이 주님을 찾아왔습니다. 이 두 사람은 형제입니다. 그래서 이 형제지간에 주님을 찾아와서 이제 간구를 하는데 이렇게 말합니다. 뭐라 그러냐면, 선생님이여, 무엇이든지 우리가 구하는 바를 우리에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이게 성경이니까 좀 이렇게 거룩하게 번역됐지만 이건 무슨 소리냐면 내가 원한, 우리가 원하는 거 그대로 달라, 그런 뜻입니다. 사실은 제자가 스승에 와서 간구할 때 이건 조금 무례하다고 표현할 수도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제자가 스승에 오면 자기가 원하는 것이 있더라도 그것에 대해서 스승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걸 먼저 물어봐야죠. 적어도 자기가 원하지만 선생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그래서 선생님이 좋으신 대로 하시죠. 이게 예의고 상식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 야고보와 요한은 내가, 우리가 원하는 거 그게 뭐든지 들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좋게 말하면 그만큼 예수 그리스도를 대하는 데에 자신감이 있다고 볼 수 있죠. 아, 제자 열둘 중에서 늘 세 명 챙기셨고, 그러면 다른 사람의 기도는 못 들어줘도 우리가 원하는 건 들어주셔야지요 라고 하는 그런 뉘앙스가 이 말 가운데는 은근하게 새겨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묻습니다. 그럼 뭘 원하느냐라고 했더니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의 영광을 받으시면 그러면 그 영광스러운 자리에 왼쪽에는 우리 형이, 오른쪽에는 우리 동생이, 이렇게 형제지간에 차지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사실 이거 자기 자리 얘기하는 거 좀 남사스러운 얘기 아닙니까? 예, 더군다나 제자인데 주님의, 주님 따라 삼 년을 다녔는데 어떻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까? 같은 본문인 마태복음을 보면 사실은 본인들이 얘기 안 하고 그 어머니가 와서 얘기를 합니다. 넌지시 자식들, 우리 아들 둘을 좌편 우편에 앉혀주세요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농담 삼아 치맛바람의 효시는 여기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게 뭐 치맛바람이든 바짓바람이든 상관없이 자식에 대한 마음을 갖는 거는 이제 뭐 어느 부모나 마찬가지일 테고, 이 말 가운데 담겨져 있는 그게 어머니가 했던 본인이 했던 중요한 것은 그만큼, 그만큼 이 두 제자는 주님에게 그만한 보상을 받을 만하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We deserve it. 그런 겁니다. 예. 뭐 영광 받으신다면 누구를 앉히겠습니까? 아, 결국은 뭐 우리 삼 인방 중에서 앉혀야 되는데 뭐 우리 동생하고 저하고 앉혀주시면 좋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신이 있는 거지요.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한 그런 대가는, 우리가 주님을 따라다녔던 그 대가는 요 정도는 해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는 그런 청원으로 이렇게 드리는 겁니다. 예. 여러분, 그, 어, 최측근이라는 게 뭐냐면 결국은 그 어떤 주인공이 있으면, 권력자가 있으면 그 권력자의 가장 옆에, 제일 옆에 앉는 사람들을 최측근이라고 말합니다. 그 대통령 무슨 캐비넷 미팅 같은 거 할 때 보면은 그래서 대통령이 있고 누가 옆에 앉느냐에 따라서 그 서열, 권력 서열이 쫙 정해집니다. 북한은 더 하더라고요. 그 거기에 누가 앉았느냐, 어 이번엔 안 보이네, 이런 거에 따라 서열이 막 바뀌는 거죠. 그러니까 정치하는 이들은 어떻게든지 그 최측근의 자리에 앉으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리고 열심히 한 사람들은 그 측근의 자리에 앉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 기대를 갖습니다. 이건 뭐 정치만 그런 건 아니죠. 뭐 회사를 하든지 뭐 뭐든지 마찬가지입니다. 그 자리에 대한 마음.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여러분 제자들이 누굽니까? 자기의 모든 것, 뭐 이렇게 별로 내세울 건 없지만 그래도 하여튼 자기의 모든 것을 버리고 그리고 따라 나선 사람입니다. 그렇죠? 그렇다고 한다면 뭐 자리에 대한 거는 연연하지 말아야 되는데 아직 그렇지가 않은 거예요. 여전히 사실은 신앙이라는 미명하에 그 영광스러운 자리, 큰 자리, 높은 자리, 권력의 자리에 대한 욕심은 아직도 그대로 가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물론 이게 열두 제자 중에 두 명만 있고 열 명은 괜찮으냐? 오늘 본문은 그렇게 말하지 않지요. 이 두 명이 와서 얘기하는 걸 쫙 보고서 열 명이 화가 난 거예요. 아니 어떻게 저렇게 얘기해? 우린 뭐 핫빠진 줄 아냐 이런 거지요. 거의 그냥 배신감을 뒤통수 맞았다 그런 뜻이겠지요. 그래서 화를 냈다고 그랬습니다. 그럼 배신감을 갖는다면 아마 열 명 남은 사람들 중에 베드로가 제일 배신감이 컸을 거예요. 아니 셋이 같이 댕기다 저놈들 봐라. 아, 지들 형제들끼리 쓱 가가지고서는 주님한테 그 부탁하고 나는 빼버려? 아유, 예, 아주 그 배신감이 많았을 겁니다. 무슨 얘기냐? 사실은 이 두 사람은 자기들이 원하는 걸 주님한테 말을 한 것뿐이고 열 명은 말은 못했지만 다 그 자리에 대한 생각은 다 가지고 있던 겁니다. 그런데 왜 저 두 놈이 저렇게 앞서가지고서 저럴 수가 있냐? 반칙이다. 그래서 화내는 거지요. 그러니까 말한 제자나 말하지 않고 그걸 바라보고 화낸 제자나 결국은 마찬가지입니다. 아직도 주님을 따르면서도 모든 것을 포기했다고 하면서도 그 영광스러움에 대한, 높음에 대한, 그리고 많은 것에 대한, 권력에 대한 이런 자리에 대한 욕망은 여전히 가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그냥 제자들을 힐난하기 위해서 드린 말씀이 아니라 오늘 우리들 그리스도인들 가운데서 저를 포함해서 우리 모두에게서 참 많이 아직도 있는 모습입니다. 우리는요, 하나님을 믿으면서 모든 것을 다 자유하고 다 평안하다고 얘기하면서도 어떻습니까? 교회 안에서의 또는 교계 안에서의 조그만 섬김을 가지고서도 그것을 통해서 어떤 보상을 얻기를 원합니다. 대가를 줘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보상이나 대가가 주어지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실망하지요. 아, 뭐 큰 실족을 하지요. 그래서 교회를 떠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사실은 이건 세상적인 개념입니다. 세상은 약육강식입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먼저 하면 올라타고 높은 자리에 가는 것. 물론 그것이 아무 소용이 없다 할지라도 그것을 듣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다 높은 자리에, 그리고 영광스러운 자리, 권력의 자리를 차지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세상적인 것들을 다 끊고 교회 신앙생활 한다고 하는 우리 가운데서도 여전히 여전히 그 영광스러움과 높음에 대한 이런 욕망들은 아직도 있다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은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추구하려고 하는 목적은 세상 때나 아니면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 전후에 아무것도 바뀌지 않고 오히려 그냥 수단만 바꾼 경우가 많습니다. 세상에서는 그냥 권모술수하고 뭐 돈을 쓰고 여러 가지를 해가지고 그걸 차지하려고 했다고 한다면 지금은 신앙을 통해 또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걸 한번 좀 차지해보자 해서 그렇게 차지하면 성공적인 크리스찬이라 이렇게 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오늘 이 자리에 대해서 지금 얘기하고 있는 이 두 제자, 객관적으로 볼 때 그렇게, 그렇게 클레임할 수 있습니다. 요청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주님께서 이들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하면 상당히 아주 아픈 얘기를, 꼬집는 얘기를 하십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한다. 뭘 구하는지 모른다는 얘기입니다. 왜 이런 얘기를 하셨을까요? 사실은 지금 주님께서 조금 전에 무슨 얘기 하셨습니까? 이제 내가 예루살렘에 가면 고난을 당하고 멸시를 당하고 능욕을 당하고 죽을 것이다. 고난에 대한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어서 영광에 대한 자리를 얘기하고 있으니까 도대체 지금 뭘 원하는지 네가 모르는 거 아니냐라고 그렇게 묻습니다. 하면서 얘기합니다. 너희가 내가 마실 잔을 마시고 내가 받을 세례를 받겠느냐. 여러분, 이건 비유적인 표현입니다. 여기서 마실 잔이라는 건 뭐 포도주 잔이나 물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여기서 받는 세례는 물로 받는 세례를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이건 뭘 의미하느냐 하면 지금 주님께서 당할 고난과 죽으심에 대한 것들을 비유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내가 마시는 잔이라는 건 고난의 잔을 말합니다. 그럼 겟세마네에서 주님께서 기도하실 때 어떻게 기도하십니까? 이 잔을 내게서 멀리 옮겨 주옵소서라고 말합니다. 그 잔은, 그 잔은 고난의 잔, 죽음의 잔입니다. 지금 주님께서 도전하는 거예요. 지금 뭘 모르고 얘기하는데 내가 내가 죽는 것처럼 고난당하는 것처럼 받겠느냐라고 물으시는 겁니다. 그것을 또 한 번 반복해서 하는 게 받는 세례를 받겠느냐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게 세례라는 말은 βαπτίσμα라고 하는 말인데 뭘 깊이 경험한다는 겁니다. 우리 성경에서 이 βαπτίσμα라는 이 세례라는 말이 여러 차례 나옵니다. 그런데 물로 받는 세례나 성령을 깊이 체험하는 건 물세례나 성령 세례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근데 바울 서신에 보면 또 다른 두 개의 세례가 또 나옵니다. 그것이 뭐냐면 baptism of the death, 아니면 baptism of the resurrection. 직역을 하면 죽음 세례 또는 사망 세례 아니면 부활 세례라고 하는데 그렇게 번역은 하지 않았습니다. 주님의 죽으심과 같이 그 죽음에 동참한다, 그런 뜻을 세례라고 말합니다. 주님의 부활에 동참하는 것을 baptism of the resurrection이라고 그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겠느냐라고 하는 말은 내가 죽는 죽음을 너희도 죽겠느냐라고 묻는 겁니다. 저는 이 말씀이 우리 속에서도 큰 도전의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자칫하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우리로 하여금 잘됨에 대한, 축복에 대한, 영광스러움에 대한 것들을 요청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 그것, 물론 그것이 있지만, 그러나 지금 주님께서 도전하시는 건 뭐냐면 나를 따르는 것은 영광스러울 것뿐만이 아니라 너희에게 고난과 그리고 죽음의 길도 너에게 있다는 사실을 아느냐 하는 겁니다.
신앙생활하면 하나님의 축복을 받기도 하지만 그러나 믿음 때문에 받지 말아야 될 고난을 받는 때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뭘 잘 되는 것만 하나님을 따르는 바른 것이라고 말하면 일이 잘 안 되면 그냥 튕겨나갑니다. 하나님의 복을 받는 것만이 그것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한다고 하는 고백을 하면 내게 고난이 올 때 그것을 감당하고 해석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시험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걸 도전하시는 겁니다. 그랬더니 제자들이 뭐라고 그럽니까? 하겠습니다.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라고 말합니다. 어떤 주석학자들은 이것을 이 제자들이 지금 주님이 얘기하는 게 뭔지를 모르고서 자기들 생각대로 그냥 마시는 것, 침세례 이걸 생각했다고 그러는데 그렇진 않을 것 같습니다. 죽어도 이들이 영광을 얘기한다고 그럴 때에는 그 앞에 오는 고난과 죽음에 대한 것들에 대한 것을 그것을 그냥 스쳐 지나갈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주님께서 영광스러움이 있기 전에 너희가 해야 될 것은 고난과 멸시와 죽음의 잔, 그 세례를 받으려고 했는데 받겠느냐라고 했더니 그런다고 말합니다. 그랬더니 주님께서 그렇게 얘기하면 사실 그 다음 문맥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어 그래? 그, 그러면 내가 영광 자리 주지. 근데 뭐 니들한테 준다는 얘기는 다른 사람한테는 하지 말아라. 뭐 그러든지 뭐 하여튼 그 다음 얘기가 그렇게 돼야 됩니다. 예, 내가 I guarantee. 왜? 네가 내가 하는 대로 그렇게 해? 어, 그럼 좋지. 그러면 나와 같이 고난당하면 나와 같이 부활하고 나와 같이 영광스러움을 차지하지 라고 얘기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여기서 확, 확 흔드십니다. 네가 내가 마시는 잔을 마시고 네가 내가 받는 세례에 동참한다 할지라도 그 다음에 뭐라 그럽니까? 그러나 너희가 차지할 내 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줄 것이 아니다. 누구를 위하여 준비되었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무슨 소리예요? 개런티 없다는 말입니다. 내가 받는 고난에 동참한다고 하더라도 그것 때문에 너희가 내 영광스러운 자리를 차지한다고 하는 대가나 보상이 그것은 개런티를 못한다는 얘기, 그건 다른 얘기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러면 우리가 흔들릴 수밖에 없어요. 왜? 우리 신앙의 정석은 뭡니까? 주님과 함께 고난당하면 주님과 함께 부활하고 주님의 영광스러움에 참석한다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확신입니다. 근데 주님께서 왜 이렇게 말씀하시느냐 이거. 왜 지금 와가지고서 너 고난당하고 죽어도 네가 영광스러운 자리에 차지할지 나는 그건 모른다. 그것은 누구를 위해 준비되었던 그 준비된 자가 얻을 것이다. 물론 그 말에 이 두 사람을 예외시킨 건 아닙니다. 너희들을 포함해서 누구든지 다 포함될, 그러나 그것은 내가 너희에게 해줄 말은 아니다. 무슨 소리예요? 너희가 나를 따라오는 것이 내가 너희에게 해줄 보상이나 대가를 원한다고 한다면 그러면 그것은 잘못된 계산이라는 겁니다.
그럼 그러면서 이렇게 흔들고 그냥 휙 가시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그런 삶의 태도를 제안하십니다. 그것이 뭐냐면 종처럼 살라는 얘기입니다. 종처럼 다르게 살라는 얘기입니다. 왜 그러냐 하면 여러분, 사람들은요, 누구든지 어떤 일을 할 때 내가 성취할 그 목적이나 내가에게 주어질 대가를 위해서 일합니다. 그래서 그 대가가 클 때일수록 내가 지금 견디고 참는 일들 모질어도 감수하고 인내하면서 갑니다. 그래서 그것을 얻게 됩니다. 그런데 왜 이런 자연적인 이치와 이 법칙을 주님은 거부하시느냐 이겁니다. 왜냐? 그런 개런티를 못하겠다고 지금 발뺌하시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이 내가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면 내게 주어지는 대가와 보상이 있을 것이라는 것 때문에 넘어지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럼 생각해 보세요. 언제 시험 드셨습니까? 뭐 시험에 안 드셨으면 뭐 그건 뭐 감사하실 일이고. 근데 대개 마음에 속상할 때가 언제입니까? 반응이 시원찮아요. 대가가 주어지질 않아요. 보상이 주어지질 않아요. 대가나 보상이 없더라도 의미가 있고 보람이 있으면 될 텐데 그것도 없어요. 그렇게 되면은 하기 싫어지는 거예요. 괜히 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사실은 누가 하라고 한 것도 아닌데. 여러분, 이것이 무슨 소리냐? 주님께서 지금 네가 하는 건 네가 할 것만 해. 그 다음엔 아무것도 없어. 이걸 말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무엇이 주어지는지는 하나님께서 준비한 대로 그것을 얻는 자가 있을 것이라고 열어놓는 거예요. 다만 무엇인가를 얻기 위한 대가를 위해서 하지 마라. 그 대가를 위해서 하다가 대가 때문에 실족하는 경우가 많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종처럼 살라는 얘기입니다. 무슨 소리예요? 종은요, 종이 일하는 건 대가를 위해서 일하는 것 아닙니다. 지금은 종이 없어서 이 종을 요즘 성경은 무슨 직원과 사장으로 했는데 그건 잘못된 번역입니다. 종은 주인에게 소속돼 있습니다. 초이스가 없습니다. 종은 그저 주인이 시키는 대로 하는 겁니다. 종은 주인이 원하는 것을 하는 것이 그의 삶의 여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종은요, 여러 차례 말씀드렸습니다만 종노릇하면서 이 종노릇하는 게 의미가 있다, 보람이 있다. 그래서 종노릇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주의 종이라고 말씀하실 때 걸려 넘어지는 게 거기에 있습니다. 아, 뭐 교회라는데 뭐 보람이 있냐, 뭐 종은 보람 때문에 하는 게 아니에요. 뭐 때문에? 주인이 시키니까 하는 겁니다. 주인이 원하는 것이기 때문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이웃을 사랑해야 됩니까? 이웃이 잘해주고 또는 잘해줘야 되는 인류 인지상정이기 때문에 한다. 그건 신앙 없어도 됩니다. 우리가 이웃을 사랑해야 되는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예수께서 그렇게 하라고 하셨기 때문에 하는 겁니다.
왜 교회를 사랑해야 되느냐? 그것은 우리가 소속되어 있는 단체이기 때문에 이 공동체를 잘 사랑해야 된다. 그건 어느 단체나 마찬가지입니다. 신앙 없어도 그건 됩니다. 왜 우리가 교회를 사랑해? 그것은 주님께서 그렇게 하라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종의 얘기를 하시면서 당신 얘기를 예수님은 하시는 겁니다. 내가 이 땅에 온 것은 많은 사람을 위해 대속물로 주기 위해서 왔다. 주께 오셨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당신이 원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뭐 그런 얘기가 어디 있어? 겟세마네 동산에서 하셨잖아요. 이 잔, 이 죽음의 잔을 내게서 물리쳐 주옵소서. 나는 원치 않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끝나지 않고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대로 행하시옵소서. 종의 모습입니다. 종은 주인이 원하는 것을 내가 싫어도 하는 겁니다. 주인이 시키는 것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을 여기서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누가복음 십구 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 종과 주인에 대한 말씀을 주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중 누구에게 밭을 갈거나 양을 치거나 하는 종이 있어 밭에서 돌아오면 그더러 곧 와서 앉아 먹으라 말할 자가 있느냐? 도리어 그더러 내 먹을 것을 준비하고 띠를 띠고 내가 먹고 마시는 동안에 수종 들고 너는 그 후에 먹고 마시라 하지 않겠느냐? 명한 대로 하였다고 종에게 감사하겠느냐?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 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똑같은 말씀입니다. 어떤 집주인, 주인의 종이 있습니다. 주인이 하루 종일 나가서 일하고 왔습니다. 그러면 요즘 같으면 종의 인권을 얘기하니까 어이구 수고했습니다. 주인이 착 차려놓고 수고했는데 많이 드세요. 이러는 주인과 종의 관계는 없다는 겁니다. 하루 종일 밭에 나가서 일하고 돌아와서 그 다음에 쉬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돌아와 가지고는 주인이 먹을 식사를 준비합니다. 그러면 식사 준비한 다음에 요즘 개념으로는 아유 같이 와서 먹지, 이래야 좋은 주인이죠. 그렇지 않습니다. 주인이 먹을 동안에 시중을 드는 것이 종의 본연의 자세입니다. 그렇게 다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먹습니다. 자, 이렇게 했다고 그래서 칭찬을 받겠느냐? 누가 고마워하겠느냐? 아니라는 거예요. 종은 그저 종이 했을 뿐이라는 겁니다. 그럼 그 다음 어떻게 되느냐? 그 다음 종이 한 다음에는 주인이 어떻게 준비되었든지 그 준비된 것을 따르면 됩니다. 주인이 다 일한 다음에 아유 수고했어 쉬어, 그럼 쉬면 되는 거예요. 아이고 오늘 잘했네 칭찬해주면 받으면 되는 거예요. 아이고 보너스 줘, 그럼 받으면 되는 거예요. 또는 또 다른 일을 하라고 그러면 또 다른 일을 하면 되는 거예요. 종은 어떤 일을 행할 때 주인이 시키는 그것을 하는 것으로 족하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 왜 우리에게 주어지는 말씀입니까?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무엇 때문에 시험이 듭니까? 왜 섬김하면서 그 섬김에 대한 보상과 대가에 대한 것들 때문에 넘어지느냐 하는 겁니다. 아직도 우리는 우리가 주의 종이라고 말하면서도 종노릇, 종이 되질 않았습니다. 제자라고 말하지만 스승의 말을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주님을 왕이라고 말하지만 신하의 입장을 취하지 않습니다. 다시 그래서 도전하는 겁니다. 물론 쉽지 않습니다. 그저 주께서 하라고 하는 거니까 내가 행할 뿐, 그 다음은, 그 다음은 주께서 무엇을 준비하든지 그대로 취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렇게 말씀하시는 주님의 의도는 어디 있었겠습니까? 그냥 일절 없다는 얘기가 아니죠. 아시는 대로 야고보는 그 후에 제자들 중에서 첫 번째 순교자가 됩니다. 요한은 아시는 대로 거의 살아있는 순교자처럼 유배당해서 밧모섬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런, 그런 삶의 족적을 보면 그렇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그들이 영광스러운 자리를 차지하려고 하다 못 차지한 겁니까? 우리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아마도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비하셨던 그 어떤 것들이 야고보와 요한이 그 속에서 빗나가지 않고 그리고 그들에게 주어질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은 뭐냐? 사역을 하면서 그리스도인으로 살면서 자꾸 보상, 반응, 대가, 의미, 보람 이런 것 가지고 넘어지지 말라는 거예요. 그것은 주께서 우리가 하는 일 다음에 주님이 준비하신 대로 우리에게 베푸실 것이라는 겁니다. 주인은 보통 종들을 아낍니다. 그래서 열심히 일한 종은 칭찬하고 그리고 보상을 해줍니다. 하물며 우리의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시라고 한다면 우리의 성실함에 대해서 외면하시겠습니까? 다만 성실함을 빙자로 해서 우리를 외면하지 않겠다고 하는 그것이 우리의 단서가 되고 조건이 되고 그것이 대가가 된다고 한다면 넘어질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평생 주님을 섬기는 귀한 믿음의 여정을 하시면서 실족하여 그래서 넘어지는 일이 없이 주님께서 주시는 귀한 그 사역을 내가 종의 모습으로 잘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